Asymmetric 비대칭, symmetric 대칭,
아,
커넥션 연결, disconnection 비연결.
연결.
어?
연결. 하나, 둘, 셋. 아, 미용장
또 온다 또. 처음에 시작할 때 왜 각도를 봐봐. 각도는 이렇게 들어놓고 왜 자꾸 위로 올려요? 자꾸 그대로 들어가야지.
시장 신장 관계?
그렇게 자꾸 울지. 내가 이 빗질한 요 각도에 멈춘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가야지 안 온다니까?
신랑 신장
저는 가서 봉사해요.
어?
봉사?
어.
왜?
저는 구경 안 가도 돼요. <laughs> 저는 바로 고향 가도 돼요.
고향 가도 되는데 왜 안 가라고?
지금 장난해? 장난해? 누가 그렇게 타래요?
저요?
여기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여기에.
갖다 손을 대게.
빨리 다시 풀러. 여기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여기에.
아, 여기에요?
그럼
아,
다시 맞춰, 올로.
돌아온 거예요? 아, 그러면 엄청 좁아지는데? 이렇게.
너무 뉘었잖아, 머리가. 각도가 너무 뉘었잖아. 아니, 거기다 맞추려면 허리가 뽀사져야지.
이렇게?
반대로 가야지. 어디로, 어디로 빗질해.
이렇게?
네. 허리를 완전히 트셔야죠. 네, 그렇게 빗질 하셔야지. 베이스.
아, 갔다 왔으니까, 아, 가는 방향으로.
어.
실장님 죄송해요. Sorry. Sorry, sorry, sorry. Yes. 내가 편하니까 작품이 안 나오네.
허리가 뽀사져야지.
지나려 그래.
진짜 그래?
아,
파마 와인딩 어려워요. 쉽지 않아. 이, 이게, 이 파마 와인딩이 얼마나 웃기냐면, 예전에 아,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파마 연습을 해. 그럼 저녁 때 되면 파마가 기똥차게 잘 나와. 자고 일어나면은 다음날 와서 말면은 이건 왜 이렇게 또 난리를, 사방 난리를 쳐.
또 안 돼. 언제 하고
그 경지를 넘어서야 돼.
시험 볼 때, 그, 아니, 저 연습할 때.
아이고야, 주야다, 주야. 깜, 깜나네, 깜나.
그, 그 경지를 넘어서야 돼. 그 다음날도 매끈하게 나올 수 있을 만큼의 경지를 설 수 있을 만큼 연습을 해놔야 돼. 허리가 안 부서지니까 머리가 자꾸 막, 어? 들쭉날쭉 들쭉날쭉하죠.
애들이요? 저는 공부를 많이 하셔서.
이거 세 개로 쪼개는 거야? 아, 아니잖아. 가고 왔어.
지금 요거만 잘해도, 지금 이 파마 winding 제가 가르쳐준 것만 잘해도 시간 타임 정확하게만 봐도 파마, 파마가
가는 게 이게 와야 되고 몇 개 잡나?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지금
winding이 나, 나오는 느낌이 달라요. 컬 자체가 달라.
지금 내가 여기까지 왔잖아요.
네.
어?
이렇게 왔어야 되는데 이게 없어요. 콘케이크 없어.
컬 나오는 느, 자체가 다르다니까?
이거 이걸 너무 많이 잡았나?
너무 양이 많지 않나?
이거 가운데.
어? 삼 등분 했어요?
이게 세 개가 있, 네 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 삼 등분 했어요?
실장님 네 개가.
그거 사, 예.
그지?
삼 등분 해야지. 세 개 나눠야지.
여기서 내가 지금 따서
삼각 베이스 다 따가지고. 세 개 나눠서 여기 끝 지점과 여기 끝 지점과 여기는, 여기는 하나 더 해야지.
딱. 나 이거 끄면 좀 키면서 좀 가네 요즘.
왜 여기 이만큼 나눠서 여기 없애야지. 이거 뭐야 이거 다 합쳐졌어 밑에도 하고.
나 이렇게.
응, 아 저거 저거 에어컨 온풍기 키는데
아,
여기서 또 잊어버렸구만.
꺼가지고 지금 좀 잘라갖고
어? 요 끝선에서 맞춰서 요 세 개 나눠야지.
콘케이크 타요.
요 세 개 나눠야지.
안, 안 해. 안 해.
이렇게 세 개 나눠야지.
플라스틱 콘케이크 지금 써먹는다고.
이렇게. 그리고 나서 또, 또 다시 또 여기 연결해서 맞춰줘야지. 실장님 장난해?
예?
어?
어디요?
뭐 그냥 간다고?
아, 북경 안 가도 된다.
예?
<laughs> 북경 안 가도 된다고?
<laughs> 맞는 말이잖아요.
맞는 말이야.
예?
그게 맞는 말이야, 그래?
엉덩이로 비 맞으려고?
아니,
비 오는 날 먼지
어?
아니,
나도록 맞으려고?
그럼 다음부터는 나도 교육 안 해줄까? 그럼 집에 가.
아니, 아니, 아니.
왜 나무, 왜 나무 사는데? 맞는 말이잖아.
예.
아유, 다른 여자한테 그러면 큰일 나. 이제 생각을 잘하고 말해야 돼.
맞는 말이잖아. 어?
그래, 그러네. 가면 되네. 나도 가야지, 나도 가야지, 여행을 해야지. 또 여행 경비 많이 벌어놔야 되잖아요.
자, 우리는 적금 들자.
예?
적금 들자.
아, 이게, 이게 어떻게 삥땅 쳐서 가야지 어떻게 가. 아, 개를?
아니, 개를 들면 되잖아, 우리.
개를 또.
얼마씩 들어요?
십만 원씩 들으면 되잖아.
월 십만 원씩 하면 가을이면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
먹어요, 먹어요.
응.
아니요, 얼마면 자기 쓰기 나름이지. 비행기 값은 싸니까.
십오만 원이죠, 왕복.
왕복?
자꾸 눌리네. 아유, 참.
한 이십오만 정도?
이십오만 정도는 돼요.
음.
그냥
왕복 십오만 원 아닐걸요? 그래도 아무리 비수기여도.
삼십만 정도 하면 될까요?
예, 비수기여도.
시월이면 추석 껴갖고 바빠.
시월이면 더 비싸질 뻔했어요.
비싸.
추석도 많이 나오잖아.
지금, 지금 해놓지 않으면 표도 없을 거라 아마.
응? 우리 명절 때가 많이 나오잖아.
실장님 미리 표요 예매해주세요. 응?
지금 표 예매해야 될 거예요. 가을에 가면.
음.
추석인지 뭔지.
그래야지 빼도박도 못하지.
참, 오늘 또 얘는 더 가고. 아, 이제 내가 싸운 나라
끝에, 끝에 위주로 마세요. 끝으로. 로트가 될 수 있으면 같은 로트로 들어가면 좋고, 더 그, 끝으로 말아요.
사이즈 같은 거지?
더 끝으로.
음.
내려가봐요. 내려가서 세션을 좁힐 거예요.
어, 오케이.
그래.
일본 가세요, 일본. 중국보다는.
갈 거예요.
일본,
일 년에 한 번씩 갈 거예요. 무조건 갈 거예요. 일 년에 한 번씩.
중국하고 일본은 안 비싸서. 비싸잖아요.
가서 미국 미국 부시 대통령이 그 북경오리 먹은 지구 전통 백집 백년 된 집으로 데려갈게요.
인증샷 찍고 와야 어, 거기 알고 계시는구나.
<laughs> 그게 제 사진도 있어요.
아하, 가보지.
홍진 홍진보도 청룡도 거기서 먹은 집이에요.
야, 두 시간 먹었냐?
음,
나도 먹었다 그래야지, 갔다 와서. <laughs>
이 노대
그 이름이 카, 카, 카호야?
김 대통령도?
아니, 뭐, 뭐지?
그게 아니요. 그게 그게 되게 허술한 집이에요.
응, 응, 응.
막
또 저렇게 끝에 놓는다. 어? 말하다 보니까 자꾸 끝에를 처음부터 텐션을 놓고, 텐션은 그렇게 놓으면 안 된다니까, 끝에는.
뭐 힘드네.
아유, 다리야.
뭐 잘못했어도 괜찮아. 처음이니까 오늘.
삼각 세션 타야지.
못하는 게 정상 아니야?
삼각 세션 타놓고 시작해야지.
정상이죠.
아, 아, 여기를 이렇게 딱 사- 타놓고 정해요?
하면 편하잖아.
음,
손톱을 염색하는데?
여기 백개 패턴 좋아.
여- 여기를 이렇게 정해서요? 어디 사각 패션을 어디 원장님?
아, 큰 확장.
이게 딱
그 뒤에를
예술인데?
이게 딱 나와야 돼.
여기 만나는 지점에서 끝 지점과 끝
아하,
그게 더 중요해.
지점에서 삼각, 삼각 페이스, 페이스가 나올 거 아니야.
정말 정말
예,
거기 그러면은 삼 등분으로 나누면 되잖아.
정말
예,
끝내준다. 지금 이렇게 되네, 그렇게?
그걸 하라고.
예.
예, 이렇게.
사이사이로? 어허.
컴페 concave가 convex가
뭐 하라고. 안 했으니까 하라고.
어, 위로 맞지?
예.
위로, 아래로?
안 해놨으니까.
음,
여기서 계속 나와요.
convex가 또 수평 concave 가면 그렇게 되네.
어, 알았어. 이렇게
끝에로 들어가야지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어?
저요?
어. 그 양이 너무 작지 않나? 나중에 들어갈 때?
여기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세 개 삼각 섹션 나오겠어요?
우리 미치겠어요.
아, 여기서도 삼각 섹션 해야 되죠? 근데 여기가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하나가
들어가, 들어가면 양을 조금 줄여요.
우리 리핑했어. Yes, yes. 이렇게 맞춰 안 맞는 거 맞춰. 다시 갈까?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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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맞고 얘랑 맞으면 이렇게.
아, 이렇게 좀 없어야 되네.
이게 손에 잘 봐서 그런 건 어쩔 수 없어. 그죠? 실장님 손, 얘 이렇게 봐서 이렇게 이렇게 대충 똑같이. 그죠? 얘랑 하나.
저렇게 또 쓰, 끝에를 자꾸 말 때 자꾸 습관화 돼서 끝에로 자꾸 놔.
이렇게 동으로.
응.
네?
아, 이게 맞.
끝에 텐션이 자꾸 무너진다고.
응. 얘가 싸운다는 게 맞고, 얘도 지금
아, 여기 이 선이요?
응.
얘는 이렇게 됐잖아요. 실장님은 세 개가.
엉덩이 빼지 마세요. 엉덩이 빼지 마세요.
얘 지금 얘 먹었어. 그리고 들어가 나와야 돼.
어?
얘가 이렇게 타고 넘어갔네.
앞에, 앞에 다리를 숙이세요, 더.
얘를 이렇게 타고 넘어갔네. 얘를.
저거를 다 빼는 거야.
그지? 응, 응, 뒤로.
저거를 이렇게 다 빼는 거야.
다시 섞어볼까?
윤 원장님 양이 너무 많아요.
그다음에 네 개가 들어오고.
중간 하나 더 들어가서 했는데 덜 들어갔어요.
이렇게.
하나 더 들어간 상태에서 삼각 섹션 놔야 되는데 너무 빨리 삼각 섹션이 들어갔어요. 하나 더 마세요.
얘도 이쪽도 사이사이가 맞고.
삼각 섹션 지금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하나 더 말으라고.
얘도
네.
사십오 도 각도 하나 더 마시라고.
얘가 얘랑
네.
삼각 섹션 너무 빨리 들어갔어요.
아, 사십오 도 이렇게 돼야 되네.
사십오 도 각도 들어가라고.
맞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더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예.
네. 밑에 선 따, 따놓고.
아니요, 따놓지 말고요.
고, 고, 고,
따놓는 건 나중에 따시면 되는 거고, 사십오 도 각도 하나 더 들어간 다음에 양이 너무 많잖아요 지금.
하나 놓고, 얘가 여기 와야 될 것 같아. 얘가 일단 얘를 두 개를 만들면 안 될 것 같아. 어? 얘를 두 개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이게 세 개잖아요. 이게 여기 세 개잖아요. 여기 세 개 빼고, 세 개 빼고 세 개가 있어야 돼. 세 개지? 세 개. 얘 지금 하나가 사라졌어. 한 번 보면 <laughs> 어떻게 게 먹었어? 얘가 두 개로 묶어진 것 같아, 아무래도.
응.
얘가, 얘가, 얘가 좀 더 나와야 돼. 얘. 세 개잖아요. 네 개. 이거는 역접이고 세 개.
여기, 여기, 여기서 잘못했어. 여기서?
더 너무 넓게 잡았나?
응.
손장을 빼놓으셔갖고.
여기.
그거밖에 못 잡았다고? 아이고야.
빨리 빨리 뒤에 벽돌 패턴 안에 들어가야지. 커튼 한번 하는 거 보여주지.
괜찮아?
어?
그래서 이거 세 개가 어떻게? 귀가 삼각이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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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나 더 말아야지. 하나 더 말고 삼각 섹션 들어가야지.
네 개인데?
아, 그래요?
네. 아, 개수는 상관이 없어.
아, 머리 빗는 거 따라서 여기까지 나와라 이 말이죠?
그럼, 응.
아,
개수는 상관이 없어.
아, 예. 두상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고.
그럼 다 머리 다 다른데 그걸 어떻게 다 맞춰?
아, 친절하게 또 낚시 가르쳐주셨네. 아, 그러면 또 얘를 얘 이거
여, 여기 봐봐. 여기는 여기는 하기 싫다고 이렇게 막 이제 하다 보니까 하나도 빼먹고 막 그러잖아. 응? 그죠? 여기 하나 더 들어갔었는데 막 하나 더 들어가야 되는데 삼각 섹션 바로 들어가 버렸어. 어? 하기 싫다고.
아, 두상이 이상해서 이렇게 했다 그래. 그러면 얘랑 또 다 틀려지는데? 얘 이거 그거 갖고 세 개를
이, 이걸로 세 개를 말아야
막 이제 싸우죠?
그래야 된다는 결론이 나와.
여기도 끝에를 이렇게 말아야 되는데 끝에 안 마르니까 이렇게 싸우는 거야.
응, 응. 어, 그렇죠. 이게, 예, 예.
들어가 있는 거야.
이게 확장이 요긴하게 쓰네요. 확장. 여기도 완전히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아이고, 어지러워라.
단점 못 찾았어요?
옆구리.
옆에 단점 못 찾았어요?
이렇게요?
아니, 반대쪽. 삼각 섹션, 삼각 섹션 너무 빨리 시작했죠?
네.
하나 더 들어가셔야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넓지.
음. 옆구리 튀어나오면 아니, 아니, 저 얘요. 아, 그래야 돼.
여기, 여기도 삼각 섹션 제대로 안 쳤죠? 베이스가 세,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두 개밖에 안 들어가 있잖아.
그 롤이 있는 거지?
두 개밖에 안 들어갔잖아.
어, 그거 하면 되는 거야.
그게 어디 그, 그거하고 연결돼. 삼각 섹션 안 됐잖아.
힘들었어요? 거기서도 오늘.
어디 그게 연결돼 봐봐.
이게
그럼 여기서 시작했으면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여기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시작했잖아.
네.
삼각, 삼각 베이스 아니지 그거는. 벽돌도 못 단다고 못하고 지금
아,
머리 아파 죽겠죠 지금?
아, 쥐가 나네.
에?
머리가 쥐가 나네. 강홍진님. 이야, 미쳐버리겠다. 황봉진님. 또 수고하세요.
응.
가져갈 거야. 음, 그죠?
응. 이렇게 되니까 일, 일 밀리미터, 어?
음,
그러면 이게 한, 이제 한 명 가족들 들어가고 그래도 한 글자라고 해서 얘는 일 밀리미터 길이면 네, 네 글자가 되는 거야.
음, 음.
그러면은 이만큼을 입금을 해주면 되는 거야.
사십?
음.
일 곱하기 십이니까 사면 사십.
그러니까.
음.
그래서 요, 요, 요 날까지 입금을 해놓고 남은 입금은 이날 입금을 해주면 되는 거야. 백만 원씩 백만 원씩
전화 받아오실래요?
응?
아, 전화 계속 울리는데?
이만큼 들어가서 가는 거야. 일 인당.
일 인당 그렇지?
어, 여보세요?
정정 광고로 쓰는 거
예, 예.
음.
어,
개인 지출.
그래서 남으면 나눠주는 거고, 모자라면
예, 말씀하셔도 돼요.
음, 여유 있게.
더 추가해서 받는 거야.
음.
근데 한꺼번에 내면 부담되잖아.
아, 나눠내야죠.
어?
그릇이 나눠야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만약에 실장님이 지금 들어간다고 하니까 나도 그럼 같이 가는 거야, 지금.
선생님 교수님.
음, 한 명만 주세요.
예, 지금 아직 안 끝났어요.
음. 그러니까
음,
예, 예, 예.
시- 가족이 만약에 지금 혼자 가기 싫으면 간다 그러면은 이, 이, 이렇게 내는 거지.
같이 간다. 음, 숫자대로.
끝나요.
음, 아, 따로 다니는
숫자대로 내면, 내면 되는 거야.
네,
거지.
그렇지, 같이 갈 사람이 있으면.
음, 음,
혼자 가기 그렇잖아.
알겠습니다.
응.
예, 회사가 이제 추석이 오래는 아, 아하, 끝나고 가면 훨씬 나을 거예요.
추석 구월 달에. 그거 다 계산하고 지금 하는 거야.
끝나고 훨씬 나을 거예요. 추석 기간에 붙자.
보세요. 각도 이렇게 누워서 가야 되는데 이렇게 요 각도를 자꾸 지키고 있잖아. 그죠?
아이고야.
어? 밑에 각도를 지켜야 되는데.
문서가 문서가 다 싸서 싸요.
음, 벗어난 일이 별로 없어서.
다 공짜, 공짜로 다닐걸요.
뭐가?
진짜요?
응?
진짜?
박물관 같은 데는 다 공짜로 들어가요.
입장료 없어요?
입장료만 가지고 입장료가 무료예요 다.
아, 그 나라 부자라는데 왜 무료예요?
그 자금성 들어가는 게 거기 들어가는 게 그거 한 사천 원, 오천 원 정도예요.
사천 원?
그거 가지고 그거 가지고 한 바퀴 온 하루 돌아요.
음, 음.
원장님 거기서 뽕을 뽑을 거예요.
아, 우리 진짜 뽑아야지.
사천 원짜리 뭐 뽑아.
그렇지. 망한 거에서는 못하고.
그다음에 애들 애들한테 그 중국 국립박물 그 역사관 있잖아요. 오천 년 역사.
네.